아니, 모드 없이 릴이랑 그냥 같이 렐름으로 할 걸 그랬나?
그러게.
릴렐름으로?
약간 리스폰 지역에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 살짝 든다.
여러분, 이거 버프 안 걸리죠?
아, 근데 모래야, 너 어디야?
나, 뭐야? 어?
<laughs>
어?
이거 약간 지형에 문제가 있지 않아?
어?
<laughs> 이게 모래야. 안녕?
우리 섬에서 태어난 거야?
아니, 이거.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직 괜찮아. 치치치치 침착해.
가장 침착하지 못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가장 침착하지 무슨 소리야. 어우, 침착해.
아, 집을 하나 만들까? 이 밑에다가?
좀비 안 생기지 않을까?
지금 나가버릴까? 아니면은? 가자!
화로는 털면, 오케이.
그래서 이 빌어먹을 섬 간다! <laughs> 아!
뭐야! 뭐야, 눈앞에!
빌어먹을 섬 반대로 나간다.
아니, 얘 뭐야.
<laughs> 빨리 기다려.
얘 뭐야, 타! 어디 갔어, 얘?
I believe I can fly.
탔어?
탔어, 가자!
타?
가자!
<laughs> 어디로 가?
이 거지 같은 섬. 옆섬으로 가, 옆섬으로 가. 왼쪽 섬, 왼쪽 섬.
저기, 저기.
<laughs> 저 섬, 저 섬.
아니.
저 섬, 한탕 하러 간다, 저 섬.
<laughs> 아, 우리 해적이야?
<laughs>
근데 모래야, 저기 섬에 들어가는 게 정말 안전할까?
그렇다고 여기서 계속 머무는 게 옳을까? 오른쪽도 있네? 좀 돌아볼까? 기왕 이렇게 된 거? 섬이 아니라 대륙인데?
야, 저 보여, 모래야? 야, 모래야, 저 보여, 앞에?
야, <laughs> 약간 우리를 기다리는 손님들이라니 두근두근한 걸 멀어져 볼까?
야, 엄청 많아, 미쳤다. 야, 근데 저 지금 얼핏 보기만 해도 엄청난 수의 좀비가 있는데, 모래야.
야, 씨.
횃불 꽂아놨잖아, 누가.
어! 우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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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잠깐만. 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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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약탈자, 약탈자. 쟤는 약탈자 집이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안쪽으로 들어가면 평지가 있지 않을까?
아유, 크네. 겁나 크네.
얘네가 대륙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
내려, 내려. 호박 털자.
뚜루루, 뚜루루루. 여기 이제 우리가 먹었어.
여기는 그냥 다 평지, 아니, 뭐랄까. 다 산 그런 거야.
아, 이 밑에 잡을까? 그러면? 뿅.
아, 내가 여기 이렇게 해놨구나.
뿅! 하고 여기 하나 톡. 좋아.
모래야, 어때?
완벽해. 아니?
<laughs>
<laughs> 고생했어.
와, 야, 여기 어디지? 밤 된다. 잣됐다.
내가 릴 보기 좋게 이걸 해줄게.
양! 양! 이 와중에 양 발견했어. 잠깐 많아, 심지어.
내가 릴을 위해서 높은 이걸 해왔어.
양.
내가 보여? 릴?
기다려봐. 더 높이 해.
릴!
나 엄청 높은 데 있으니까.
릴!
많이 많이 높은데.
난 충분히 높아. <laughs> 릴 돌아와.
야, 택도 없다, 임마. 여기 어디야? 아, 또 지나쳤어. 또 어디야, 씨. 어, 집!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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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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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야!
문 열어놨어, 문 열어놨어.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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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문 닫지.
<laughs> 왜 이렇게 화살을 꽂고 돌아왔어?
아, 너무 아파.
왜 이렇게 만신창이가 돼서 들어왔어? 미쳤어? 자, 집 만들자, 집 만들자. 집 만들자. 진짜 이렇게 가져왔어?
어.
진짜?
왜? 왜?
이게 그 하얀색 양털 3개가 필요하거든? 아니면 회색 양털이라도 3개가 필요하거든? 근데 지금 2개 2개거든?
아, 왠지 시참에서 같이 약간 릴모 마을 꾸리면 재밌을 것 같아.
그럴까? 아니면 지금 이거 열어버릴까? 초대받아서?
그럴까? 그것도 좋을. 네, 투게더에 올려주셔도 되고, 지금 아시는 분은 지금 채팅으로 써주셔도 돼요.
투게더에 글로 쓸게요, 제가 바로.
오셨다.
호피니, 호하.
호피님 어디 계실까?
어디 계실까? <laughs> 씨.
<laughs> 너무 궁금해.
있는데? 어! 어!
왜?
여기에요! 누구시지?
누구 봤어?
호피니님 여기에요!
호피님?
호피니님 여기에요!
나이스!
이쪽으로 봐요!
나이스. 집에 있는 다이아몬드 저기서 쓰신다고요?
아, 선생님!
아니, 집에 언제 오셨어요?
집에! 아니, 왔으면 말아야지.
<laughs> 아니, 아니.
어! 신우님이다!
어디?
치야!
와, 대박.
어서오세요.
집들이 가자.
아, 선생님! 선생님!
<laughs>
아니, 선생님! 아니, 이런 데서 주무시면 어떡해요? 감기 걸려요, 선생님.
아니, 입 돌아가였대.
선생님, 감기 걸려요. 입 돌아가요, 쌤.
아, 진짜 웃기네. 다 같이 평지화 작업.
<laughs> 관 아니냐고, 이거.
<laughs> 여기 누구 있냐? 쌤 앞에 제가 묘목 심어놨어요.
아, 개웃겨.
행복하세요. 어? 내가 이거 가져올게. 아, 어둡대.
아직 밤이에요, 아직 밤이에요.
좀 더 주무세요.
우벅, 우벅.
와, 신기해.
우와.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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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제발, 제발, creeper, 안 돼.
어디, 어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야, 저 분수 깨지면 진짜 망한다. 안 돼, 왜 쟤 절로 들어가?
하고 싶은 대로 냅둬, 하고 싶은 대로 냅둬. 그냥 가만히 있게 냅둬, 그냥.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래.
안 돼, 쌤 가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돼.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돼.
야, 뭐야, 활 내놔봐. 활 줘봐.
활? 여기 화살은 있어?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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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어딨어?
여기 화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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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까 버렸는데, 활?
화살, 화살, 화살. 화살, 화살 어딨어? 화살, 화살, 화살.
안 돼! 안!
안 돼! 뭔 소리야, 이게!
아, 아, 아.
<laughs> 제가 한 대 때렸습니다. 아, 진짜 이게 근데 다 같이 하니까 벌써 재밌다.
얘 리니야, 리니야. 얘 또리니야, 또리니야. 너도 이제 독립할 때가 되지 않았니?
<laughs>
얘 리니야, 리니야. 어? 먹여주고 키워주고 재워줬으면 되지. <laughs>
예린이야, 니니야, 침대 하나 줄 테니 독립하렴.
아이씨.
<laughs>
마을의 시작이 좋군요.
재밌네요.
아주 흡족해.
다음에 왔을 때 어떤 모습으로 집을 꾸리고 계실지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서로 이쁜 집들 꾸며서 자랑하자고요.
좋아요, 좋아요.